안녕하세요. 김게임의 김게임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 3D 운전 교실. 오늘은 좀 늦게 업로드를 할 것 같네요. 자, 업데이트 된 거는 일단 어디로 들어가냐면 주유소 2 세차장으로 들어갑니다.
아, 세차장이 생겼어?
오른쪽. 조용해라.
아니, 세차장이 생겼냐고.
아니,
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원래 있었는데요.
원래 있었어? 지금.
자, 이렇게 가줍니다. 이거 생긴 것은 여러분들 아실 것 같지만 여기 탈 수 있어요, 이제. 아이고,
자동차 폐기하는 건 아니지?
이건 자동차를 폐기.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
아니, 소리만 들어보면 자동차 폐기한 것 같잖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타 줍니다. 그럼 이렇게 출발하죠? 가자. 렉 걸리긴 하지만. 렉 걸. 렉 걸려. 우와. 야, 이거 뭐냐?
어.
야, 대박. 이거 보여? 뭐야. 이거 버그인가? 떨어지는 느낌이 왜 나지? 버그인가? 떨어지는 느낌이 나는데 버그인가 진짜?
떨어지는 느낌이 난다고?
응. 버그인가? 진짜 떨어지네.
몰라.
살려줘.
진짜 떨어져?
추락했는데?
어머. 수고.
이게 뭐냐 이거? 자, 오늘은 이렇게 실패 영상을 다뤄봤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아니, 뭔데?
이렇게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
뭔데? 영상 왜 이렇게 짧아?
안녕.